안녕하세요, MD홍입니다. 오늘은 캠핑카를 가지고 계시거나 자작 중인 분들만 재미를 느낄 캠핑카 배선 실수 사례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캠핑카를 가지고 있지 않은 분들은 오늘 방송을 건너뛰시기 바랍니다. 배터리에 차단 스위치를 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배터리 전기가 차단되면 안전한 느낌이 들죠? 고객께서 보내준 배선도를 살펴보겠습니다. 배선도에서 이상한 점이 보이시나요? 동영상을 멈추고 자세히 살펴보세요. 태양광 컨트롤러는 배터리를 먼저 연결하고 패널을 연결해야 합니다. 그래야 12V 배터리인지 24V 배터리인지 컨트롤러가 알 수 있죠. 그런데 이 배선의 경우 킬 스위치로 배터리 연결을 끊어버리면 컨트롤러는 배터리 없이 태양광 패널만 연결된 상태가 됩니다. 다시 스위치를 켜면 패널이 먼저 연결된 상태에서 배터리가 연결됩니다. 연결 순서가 바뀌었죠? 24V 배터리를 사용하는 경우 킬 스위치를 껐다 켜는 순간 100% 확률로 태양광 충전이 안 됩니다. 12V를 사용하는 경우에도 태양광 충전이 안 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태양광 패널에 퓨즈를 설치했는데요. MPPT 컨트롤러 안에는 퓨즈가 들어있습니다. 퓨즈 대신 장기 주차 시 패널을 끌 수 있도록 차단 스위치를 설치해 주세요. 그게 더 좋습니다. 주행 충전기에도 퓨즈를 설치했는데 안타깝지만 한국에서 판매하는 퓨즈 90%가 불량입니다. 결론만 말씀드리면 40A 이상 고출력 주행 충전기를 사용한다면 퓨즈나 차단 스위치를 달지 마세요. 퓨즈나 차단 스위치가 3개월 내로 천천히 타버립니다. 겉으로 보기엔 멀쩡해요. 그러나 전기가 통하지 않아요. 저희 제품도 마찬가지지만 대부분 주행 충전기 내부에는 퓨즈가 있습니다. 태양광 컨트롤러는 충전기입니다. 모든 충전기는 배터리가 완충되는 순간 전압이 올라가면서 인버터 고전압 에러가 발생합니다. 이런 일이 왜 발생할까요? 여러분 앞에 작은 또랑물이 있다고 상상해 봅시다. 여러분이 넓은 판자로 또랑물의 흐름을 딱 막는다면 그 순간 또랑물의 수위는 높아지게 됩니다. 전기도 똑같습니다. 전기 흐름이 차단되면 0.1초 동안 전압이 14V에서 20V까지도 상승합니다. 태양광 충전 중에 인버터 고전압 에러가 뜬다면 태양광 패널의 스위치를 꺼주세요. 캠핑카를 장기 주차시킬 때도 태양광 패널의 스위치를 꺼주세요. 충전을 계속하면 배터리 셀의 수명이 줄어듭니다. BMS도 과열이 돼요.
여러분들이 24V 자동차에서 12V 보조 배터리를 사용한다면 5핀 릴레이를 이용해 태양광 컨트롤러를 주행 충전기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멋지죠? 구독자께서 보내준 그림입니다. 85와 86은 전자석 단자입니다. 30번 단자가 공통 단자고요. 87A는 normal close, 평소에 연결되어 있는 단자, 87은 전자석이 작동했을 때 연결되는 단자입니다. 이 배선도에는 어떤 오류가 있을까요? 여러분의 목표는 태양광 컨트롤러로 태양광 전류를 보내거나 자동차 전류를 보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태양광, 자동차 배터리, 태양광 컨트롤러의 플러스 단자 중에 공통 단자는 무엇일까요? 바로 태양광 컨트롤러의 입력 단자입니다. 릴레이의 30번 공통 단자를 태양광 컨트롤러 입력에 연결, 태양광 패널을 전자석이 작동하지 않을 때 연결되는 87A에 연결, 자동차 배터리 플러스를 전자석이 작동했을 때, 즉 시동을 걸었을 때 연결되는 87에 연결해야 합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구독자께서 보내준 배선도입니다. 정말 아찔한 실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오류를 찾아보세요. 한전 충전기 DC 출력이 교류 220V 단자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회로에서는 한전 220V가 절체기에 연결되어야 하고요. 한전 충전기의 출력은 DC 단자대에 연결되어야 합니다. 이대로 작업한다면 배선을 연결하는 순간 충전기가 터져버립니다. 그리고 하나 더, AC 220V는 전압이 높지만 전류는 작습니다. 2000W라고 해도 10A 미만이에요. 굳이 두꺼운 실리콘 전선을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구독자의 정성이 느껴지는 또 한 장의 배선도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쉬운 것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앞서 설명한 것처럼 메인 배터리와 주행 충전기 사이에 설치한 퓨즈는 제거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인버터 스위치는 전류가 거의 흐르지 않는 신호선입니다. 신호선에는 퓨즈를 달 필요가 없고요. 물론 전선 피복이 벗겨져서 차체와 쇼트가 나는 경우에는 퓨즈가 끊어지겠죠. 그러나 퓨즈 앞쪽에서 피복이 벗겨지는 경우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배선도의 중앙에 300A 퓨즈가 있는데요. 인버터 내부에는 퓨즈가 있습니다. 외부에 퓨즈를 따로 달 필요가 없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DC 12V 제품들이 있는데요. 제품에 쇼트가 발생하면 그 앞에 설치된 퓨즈 보이시죠? 그 퓨즈들이 끊어집니다. 게다가 고객께서는 30A 차단기까지 설치했습니다. 그렇다면 300A 퓨즈는 언제 끊어질까요?
자, 보시면 퓨즈에서 30A 차단기 직전까지 전선이 있죠. 그리고 퓨즈에서 인버터 플러스 단자까지 전선이 있습니다. 이 전선들의 피복이 벗겨져 차체와 쇼트가 나는 경우에만 이 300A 퓨즈가 작동을 합니다. 물론 퓨즈를 설치하면 안전하지만 퓨즈는 열이 많이 발생하는 저항입니다. 뜨거워지면서 끊어지는 애요. 인버터를 고출력으로 장기간 쓰는 경우 퓨즈의 온도는 100도 이상 올라가게 됩니다. 다음 사진도 함께 보시죠. 퓨즈와 차단기가 너무 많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220V 라인을 보면 누전 차단기, 절체기 앞에 차단기, 절체기 뒤에 차단기. 아, 차단기를 많이 사랑하시는 분이군요. 여러분, 차단기를 꼭 설치하고 싶으면 여기 보시면 두 개의 AC 단자대가 있죠? 단자대 앞에만 하나씩 설치해 주세요. 그래도 이분 같은 경우는 배터리 출력 쪽에만 차단 스위치를 설치하셨습니다. 이 경우 배터리를 차단시켜도 태양광 컨트롤러의 연결이 끊어지지 않습니다. 충전에 문제가 없겠죠? 이번 그림에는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이분은 배터리의 차단 스위치로 릴레이를 사용하셨습니다. 배터리에 300A 이상 킬 스위치를 설치하는 것은 괜찮습니다. 그러나 웬만하면 릴레이는 사용하지 말아주세요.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200A짜리 릴레이는 오래 사용하면 접점이 산화되면서 저항이 올라갑니다. 굳이 릴레이를 쓰고 싶다면 이렇게 큰 고출력 릴레이를 사용해야 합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캠핑카 배선 작업에서 발생하는 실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해 12V 배선도와 24V 배선도를 직접 만들었습니다. 아래 설명이나 고정 댓글에서 다운로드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